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 좋으네요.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어도 춥지가 않습니다. 완전 봄이 금방 올 것 같아요. 오늘도 예쁜 다육이 착한 가격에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그린서프입니다. 가격은 2,000원에 드릴 거고요. 그린서프는 눈대리 교배종이에요. 룬데리는 꽃이 다육이 중에 제일 예쁘잖아요. 근데 이제 몸집이 약해서 장기적으로 키우기는 좀 어려운 다육인데, 그거를 선인장 연구소에서 교배를 해서 이렇게 그린서프를 룬데리 교배로 만들었어요. 얘는 오래 키워도 짱짱하게 잘 자라고요. 꽃은 룬데리 꽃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거든요. 가격 2,000원씩 드릴게요. 마시멜로입니다. 마시멜로는 요거 받으시면 물 좀 주셔야 돼요. 이렇게 물이 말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목대도 있고 거의 2두로 보시면 돼요. 2두로. 마시멜로도 보면 가격이 아직 있는 편인데 요거 4,000원씩 드릴 건데요. 저희가 지금 요 약간 시들시들한 상태에서 화분채 보내드릴 거예요. 받으셔가지고 물을 좀 주시고 살짝 말려서 분갈이 하세요. 마시멜로 4,000원에 드릴게요. 헤븐스 게이트 핑크 마녀로도 유통되는 아이인데요. 7.5 풀분에 있고 아직 연하긴 한데 이거 금방 세력이 좋아서 금방 클 거예요. 이거 2,000원씩 드릴 거고요. 큰 사이즈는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아, 근데 요거를 택배를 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포장이 좀 난해할 것 같거든요. 저희가 여기 농장에서는 3만원씩 판매를 할 건데 요게 거의 이 정도면 한 5, 6만원 하더라고요. 보니까 3만원씩 드릴 건데, 아, 이걸 포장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걱정이네요. 아, 일단 요것도 3만원씩 주문을 받아볼게요. 그런데 참고하실 점은 제가 포장을 잘 해보겠지만 요게 좀 부러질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주문을 주세요. 핑크 마녀 헤븐스 게이트로 유통되는 아이거든요. 요거 3만원씩 드릴 거고 작은 거랑 한번 비교해 드려 볼게요. 요거 작은 거는 2,000원, 요거는 3만원씩 드려 볼게요. 3만원. 당선입니다. 당선은 요게 뿌리가 약간 도라지 뿌리처럼 약간 인삼 뿌리처럼 굵어요. 그래서 요거를 근상으로 올려 심으면 굉장히 멋지거든요. 꽃 색깔도 약간 핑크 계열, 뭐 노란 계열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데 요거는 랜덤이에요. 랜덤. 지정해서 뭐 주세요 이렇게 그거 맞춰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2,000원씩 드릴 거예요. 2,000원씩. 묵은 정도에 따라서 뿌리가 굉장히 굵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털어보고 싶다. 갑자기 요거 하나 뽑아볼까요?
여기다가 급한 대로 리얼로 한번 해볼까 봐요. 얼만큼 굵은지. 이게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뿌리가 굉장히 굵어요. 근데 얘는 얼만큼 굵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요 정도 굵네요. 이거보다 더 굵고 길어지거든요. 요거 포트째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요거 받으셔서 요 흙에서 좀 더 키우셔도 되고, 이렇게 당선 멋지죠? 2,000원씩 드릴 거예요. 요거 당선 저희 키핑장 언니가 합식하신 거예요. 3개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굉장히 굵습니다. 인삼뿌리 같아요. 이게 묵은 정도에 따라서 약간 굵기 차이는 있는데요. 댄섬처럼 이렇게 뿌리를 올려 심으면 굉장히 멋진 당선입니다. 터치미입니다. 터치미 7.5 풀분의 사각에 있고요. 가격은 4,000원인데 묵둥이에요. 요 아이도 물들면 굉장히 빨갛고 예쁜데 제가 요 물든 사진 첨부해서 올려드려 볼게요. 터치미 4,000원이었어요. 레드 클라우스 철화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이게 박스, 지금 다육이 박스인데 이렇게 대충 보시면 감이 오시죠? 요거 8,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게 색감이 굉장히 빨갛게 물들면 예쁘거든요. 요건 좀 물이 덜 들었는데 짱짱하고 예쁜 레드 클라우스 철화 8,000원에 드릴게요. 원종 나라입니다. 여기 보시면 박스에 둘레 6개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거든요. 요거 보통 24,000원 정도에 유통되는데 20,000원씩 드릴 거예요. 여기 아주 묵은 정도, 묵지는 않았어요. 묵지는 않았는데요. 목대도 꽤 많고 자구도 꽤 많이 내어주거든요. 요거는 받으셔서 묵혀보세요. 자구도 꽤 많고 이게 원종 나라는 목대가 굵어져요. 이게 아마 사장님이 수입 받아가지고 뿌리 내린 건데 뿌리도 완전히 잘 내려 있고요. 가격도 20,000원이면 괜찮습니다. 원종 나라 20,000원씩 드려볼게요. 쌍화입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크고 좋은데요. 이렇게 자구도 잘 내어주고 요거 짱짱하게 묵으면은 핑크핑크한 쌍화 10,000원씩 드려볼게요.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종자포트에 있고요. 짱짱하게 묵었어요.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 굉장히 단단해요. 가격 2,000원씩 드릴 거예요. 스키네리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죠? 스키네리는 전반적으로 초록초록한데 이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 꽃 같아요. 요거 3,000원씩 드릴 거고요. 스키네리 요거 합식하셔도 예쁠 것 같고 아주 작은 분에다가 하나 심어가지고 굳혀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스키네리 3,000원씩 드릴게요. 요거는 예쁘죠? 요건 좀 굳혀서 굳혀서 판매해 드릴게요. 약간 가다가 입장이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비나금입니다. 6cm 종자 포트에 있어요. 요거 4,000원씩 드릴 건데요. 요것도 자구를 잘 내어주고 이렇게 색감이 물들면 예쁘답니다. 메비나금 4,000원씩 드려볼게요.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묵은둥인데요. 입장이 조금 지저분해요. 이거 묵으면서 약간 지저분해졌는데 사이즈 좋고 가격은 16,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레드탑 이거 색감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아직 물이 완벽하게 들은 건 아닌데요. 사이즈도 좋고 예쁜 레드탑 16,000원이에요. 홍수린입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고 예뻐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갔던 홍수린. 이게 오래 묵어가지고 이렇게 화분이 <laughs> 삭아서 부러져요. 아이고, 이거 만지니까 뚝 부러지잖아요. 그만큼 다육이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사이즈는 작아요. 2,000원씩 드려볼게요. 트럼소입니다. 종자포트에 있어서 사이즈는 크지는 않지만 작아도 단단한 트럼소 2,000원이에요. 로즈 마몽드입니다. 이 아이도 2,000원. 물드는 차이는 약간씩 있어요. 물이 더 들고 덜 들고 차이는 있고요. 짱짱한 로즈 마몽드도 2,000원에 드립니다. 모니카입니다. 가격 2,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약간 젤리젤리 하면서 이렇게 예쁘고 색감은 약간씩 차이가 나는데 묵은둥이에요. 지난주에 이렇게 쪼꼬미들 받은 언니들이 만족도가 꽤 높으셨어요. 지난주에. 이것도 2,000원에 드립니다. 칼리스타입니다. 종자포트에 있고요. 굉장히 짱짱하게 묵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화분이 삭아서 부서질 정도로 묵은둥이에요. 가격 2,000원이에요. 스파이시 교배종이에요. 이 아이도 2,000원이고요. 쪼꼬미들은 수량이 부족해가지고 또 입고가 됐어요. 약간 물들음의 차이는 있지만 이 아이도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랍니다. 스파이시 교배종 2,000원이었어요. 라떼입니다. 라떼는 지금 수량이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요것도 2,000원에 드릴 거고요. 라떼 8개 남아 있습니다. 치토스입니다. 치토스도 2,000원이고요. 요거는 살짝 모니카랑 닮은 것 같기는 한데 교배를 해가지고 약간 분리되는 중에 약간 그 비슷한 애들이 실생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요것도 어쨌든 2,000원이고 예쁘다는 거. 치토스 2,000원이었어요. 레드핑거입니다. 요 교배종들 실생의 특징이죠. 이렇게 약간씩 달라요. 레드핑거 가격 2,000원이고요. 요 아이도 짱짱하고 단단하고 예쁘답니다. 레드핑거 2,000원이었습니다. 저희가 예쁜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주에 좀 저면을 했어요. 이렇게 물기가 아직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말려서 보내드려야 돼서 오늘은 많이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마른 아이들, 물 덜 준 아이 위주로 다 영상을 촬영할 거고요.
요런 아이 이제 물 준 아이들은 좀 말려가지고 말려서 다시 올려드릴게요. 잠시 지나가다 멈춰봅니다. 저희가 지금 저기 안에 자리가 많이 비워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밭을 좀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밭에 있던 아이들을 그냥 삽목판에 넣을 수, 큰 삽목판이거든요. 넣을 수 있을 만큼 그냥 다 넣었어요. 막 요거는 와인피치 군생. 요거만 해도 돈이 얼마야. 근데 요거는 죄송하지만 택배는 안 돼요. 포장하는 것도 힘들고 일단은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꽉꽉 집어넣습니다. 요거 한 판에 5만원씩 드릴 건데요. 아주 늘 공간이 없을 정도로 제가 넣었어요. 예쁜 아이들 막 섞여 있고 여기서 진짜 똘똘하네. 한두 개. 요거 보세요. 요런 거 진짜 이거 너무 예쁘죠? 요런 거 하나만 해도 얼마겠어. 이렇게 똘똘하네. 한두 개만 건져도 그 가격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도 들어가 있고 요거 오시면 그냥 좀 털어야 되겠네. 요거 5만원씩 한 판에. 요건 방문 판매예요. 제가 잠시 보여드리는데 가까이 계신 언니들은 방문하셔서 요거 착한 가격에 품어보세요. 요거 메비우스 금인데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요거 가까이 계신 언니들 오시고요. 저쪽은 레드와인이고 한 판에 5만원. 요 판재 그냥 드릴 거예요. 들고 가시게. 너우입니다. 너우 요게 물을 주고 싶은데 물 줄 때가 됐는데 물을 주면 잎장은 통통한 대신에 색감이 빠져요. 색감이 이렇게 예쁠 때 영상에 일단 올려드려 볼게요. 요거 저희가 좀 크고 좋은 것도 많았는데 언니들이 많이 골라가시기는 했어요. 요거 5,000원씩 드려 볼게요. 여기서도 괜찮은 걸로 골라서 드릴 거거든요. 5,000원씩. 로우 5,000원씩 드려볼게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요것도 저희가 계속 5,000원씩 드리잖아요. 지금 물을 안 줬더니 좀 쪼글거리기는 했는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와요. 다육이는 물 주면 일시적으로 물이 빠지잖아요. 요것도 저희가 물 주기 전에 일단 한번 영상에 더 올려드리고 택배 나가고 이제 한번 물을 또 한번 쭉 줘야 될 것 같아요. 블루엘프 5,000원씩 드릴게요. 골드젤리입니다. 사이즈 크고 좋은데 4개밖에 없어요. 요거 15,000원씩 드리거든요. 골드젤리. 이 아이는 지금 이 아이도 물을 약간 먹은 상태인데 얼추 말라가고 있거든요. 골드젤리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이게 햇빛이 역광이라 예쁘게 안 나오네요. 골드젤리 15,000원이었어요. 아이시 핑키입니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이 아이도 굉장히 묵었어요.
밑에 하엽을 정리를 하면 목대가 이렇게 굵게 드러난답니다. 요거 한 3개 합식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아이시핑키 4,000원씩 드릴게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저희가 농사져서 작년에도 요거 3,000원씩 드렸었는데요. 올해도 3,000원씩 드려볼게요. 요거는 이제 분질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계속 늘어나거든요. 요것도 파키포리아가 물들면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끝에가 빨갛게 물드는 파키포리아 3,000원씩 드려볼게요. 아이스에이지입니다. 요 아이도 4,000원인데요. 기본 3두 이상은 되는데요. 지금 물도 안 주고 약준 자국도 이렇게 얼룩얼룩해서 꼬질꼬질하긴 한데 4,000원이면 괜찮습니다. 손질해서 깔끔하게 키우시면 예쁠 듯한 아이스 에이지 4,000원이었어요. 멀로입니다. 종자포트에 있고요. 지금 멀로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거 짱짱해 단단한 멀로 1두 4개에 5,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수량은 저희가 몇 판 있었는데 요만큼 남아 있어요. 1두 4개 5,000원씩 드려볼게요. 홍화장입니다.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 장미꽃처럼 예쁜 홍화장 4,000원이고요. 하엽을 정리를 하면 요렇게 자구가 어디가 있느냐, 잠깐만요. 이렇게 많이 달려 나옵니다. 홍화장 이렇게 목대부터 빨갛게 물들어 가지고 잎장까지 빨갛게 물드는 홍화장 4,000원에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 더 예쁜 아이들로 착한 가격으로 또 찾아뵐게요. 저희 지난 영상에 명품 배합토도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